안녕하세요. 현대캐피탈 해외 에이치알팀 김지선 팀장입니다. 주재원은 무슨 일을 할까 궁금하셨죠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주재원은 해외 사업과 관련된 각종 제도 수립, 인력 지원, 신규 법인 설립 지원 등 다양한 일을 하는데요. 전 캘리포니아 얼바인에서 오 년간 근무했어요. 주재원은 중재자, 관리자이기도 하지만 근무하는 동안은 늘 현지 직원분들과 한 팀 한 식구처럼 지냈어요. 사람들과 함께한 시간이 가장 크게 남네요. 벌써 우리 팀원들 보고 싶어요. 제일 애착이 갔던 업무는 global site visit. 현지 직원들을 한국 본사에 초청하는 프로그램인데 자발적으로 기획해서 이 년이나 운영했답니다. 올해는 유럽까지 진행 예정이래요. 재밌는 일도 있었는데요. 어느 날 점심 메뉴를 정하는데 동료가 Can I offer counter? 라길래 내가 고른 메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카운터 오퍼를 한다는 건가? 알고 보니 회사 앞 햄버거 가게 이름이 카운터더라고요. 언어에 자신이 있지만 가끔은 쉬운 영어 단어가 더 어려운 경우도 있었답니다. 주재원은 언어, 전문성도 중요하지만 문화가 다른 이들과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려는 자세가 아주 중요해요. 기회가 또 온다면요? 전 또 가죠, 무조건. 캘리포니아에서 일해보는 경험 다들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